맞춤 질문 육아일기 O2O 서비스 기로그를 만들어가고 있는 기, 그로스 육 팀 쏘영입니다. 저희는 엄마들이 육아일기에 대한 니즈가 충분히 있지만 이를 해소하지 못하고 있다는 문제점을 파악하였고, 실제 국내에 백이십사 명의 엄마들을 대면으로 만나 인터뷰하며 가설 세 가지에 대한 검증을 해보았습니다. 인터뷰 결과 어머니들은 지속적인 일기 작성을 원하셨지만 반복되는 일상에 일기 작성에 어려움을 겪고 계셨고, 아이의 사진과 일기를 어플이 아닌 실제로 인화하여 보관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포토북 업체를 사용하지만 포토북을 제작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려 불편함을 겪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루에 하나씩 오는 질문에 답을 하면 알아서 예쁘게 메모리 북을 만들어 보내드리는 서비스 기로그를 솔루션으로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기로그는 사용자에게 맞춤 질문을 제공하고 사용자가 보내온 일기 데이터, 일기 데이터로 메모리 북을 자동 제작해 한 달에 한 번 정기구독 형태로 보내주게 됩니다. 현재는 메모리 북 판매를 중심으로 수익이 발생하고 있지만 이후에는 육아 이커머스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분유, 기저귀, 생리대와 같이 정기적으로 구매를 해야 하는 소모품을 한 달에 한 번 메모리 북과 합배송을 진행하여 수익 채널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기로그는 경쟁사 대비 세 가지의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령별 맞춤 문답 서비스를 제공하며 O2O 배송 서비스로 일기를 실물로 받아볼 수 있다는 것과 캘린더 유아이로 쉽고 빠른 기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저희 기로그를 접속하면 하루에 하나씩 질문이 오고 사진과 함께 질문에 답하면 캘린더에 오늘의 사진이 채워집니다. 이 사진을 선택하면 언제든 일기를 수정할 수 있으며 이 주 또는 한 달이 지난 뒤 인화하고 싶은 일기를 선택만 하면 간편하게 메모리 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Flutter, Spring Boot, Bootstrap을 통해 iOS, 안드로이드 버전을 개발 완료하였습니다. 저희는 두 차례에 걸쳐 엠브이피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카카오톡 채널로 매일 질문을 보내주는 형태로 핵심 기능에 대한 고객 반응을 검증해 보았습니다. 스무 명의 체험단을 운영해 본 결과 서비스 연장 의사 백 퍼센트, 두 부 이상 추가 부스 구매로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앞서 소개드린 어플을 만들어 배포하였고 브랜딩을 추가로 진행하며 메모리 북 디자인도 디벨롭 시켰습니다. 현재 월 구천이백 원의 서비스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꾸준히 인스타그램, 맘카페, 육아 키즈페어 홍보, 이벤트 부스 운영 등으로 지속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시퀀스를 가진 육아일기를 크롤링을 통해 확보하였으며 이 데이터베이스를 그룹핑하여 나이대별 성장 과정을 패턴화해 핵심 키워드를 도출했습니다. 이후 영 세부터 칠 세까지 맞춤형 질문을 생성하여 사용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후 기로그는 에이아이 맞춤 질문으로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시킨다는 미션을 가지고 서비스를 계속해서 pivoting해 나갈 계획입니다. 만약 사용자가 열이 올랐다는 일기를 썼다면 삼 일 뒤 상태를 묻는 질문을 보내주고 열과 관련된 콘텐츠를 추천하거나 인근 병원이나 약국 정보를 제공하는 등 자연어 처리와 개인화 추천 알고리즘을 적용시킬 계획입니다. 또한 현재 상표권을 출원 완료한 상태이며 육아용품, 여성용품 업체 제휴를 통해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소, 쏘영팀의 포스터 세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로스 육 팀 쏘영입니다. 엄마들을 위한 맞춤 질문 육아 서비스 기로그 앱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앱을 실행하게 되면 로그인 및 회원가입 화면이 뜹니다. 아이폰은 카카오톡과 애플 로그인, 안드로이드는 카카오톡 로그인을 지원합니다. 처음에 로그인을 하면 자동 로그인되어 다음 앱 실행 시 메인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저희 앱은 기록할 수 있는 메인 페이지, 그동안에 쓴 일기를 모아보고 수정할 수 있는 캘린더 페이지, 메모리 북 주문 페이지, 프로필 설정 페이지 총 네 가지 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메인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사진 선택과 기록을 위한 페이지입니다. 먼저 사진을 선택을 해준 후에 만약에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을 시 새로운 질문을 만들래요를 클릭하여 질문을 수정 가능합니다. 질문 박스를 누르면 채팅형 유아이로 일기를 쉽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완료되면 남겨진 기록을 캘린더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이 이 캘린더 모아보기 페이지입니다. 이제껏 기록한 일기를 볼 수 있으며 위 연필 표시를 클릭하면 내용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기록된 일기가 없어 빈칸이지만 화살표를 클릭하면 이전 달의 일기도 확인하고 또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주문 페이지입니다. 바인더 형태의 메모리북으로 소장하고 싶은 일기를 선택하면 간편하게 배송받을 수 있습니다. 사진만 인화된 포토북, 글도 포함된 포토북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 후 인화하고 싶은 분량을 이 주 혹은 사 주 중에 선택하고 신청 부수까지 선택을 하게 되면 일기 선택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기가 선택한 일자에 맞춰서 요일을 선택을 하면 배송지 정보를 입력받게 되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쉽게 메모리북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프로필 설정 페이지에서는 닉네임과 성별 같은 추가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로그 서비스에 대한 안내 페이지도 제공이 되며 이전에 신청한 메모리북에 대한 배송 조회가 가능하며 앱 알림 시간 설정 또한 가능합니다. 하루에 하나의 질문을 보내줌으로써 지속적인 질문, 기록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간편한 절차로 이쁘게 메모리북을 만들어 보낼 수 있는 서비스 앱 기로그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씨엠에스 페이지입니다. 대시보드 매출 현황에서 앱을 통해 주문한 메모리북 주문 내역이 정상 반영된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주문관리 페이지에서는 사용자로부터 입금이 확인되면 주문 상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일기 데이터들을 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배송관리 페이지에서는 운송장을 등록하고 배송 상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고객관리 페이지에서는 고객 정보를, 교환 환불 페이지에서는 교환 환불 신청한 내역들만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관리 페이지에는 사용자에게 제공되는 이천삼백구십칠 개의 질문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